네, 안녕하세요. 저는 아트컴퍼니 달문에서 가야금을 연주하는 박이슬입니다.
대금 소금을 연주하고 있는 김동국입니다.
해금 연주하고 있는 유성경입니다.
타악 연주자 송문수입니다.
피리와 생황 연주자 김한길입니다.
네, 저희 달문은 어, 닮은 마음을 가진 전통음악 연주자들이 모여서요, 화성시에서 활동하고 있는데, 이 시대를 살아가기 위한 어, 전통음악 연주자들이 어떠한 아름다운 소리를 낼 수 있을까, 또 다양한 어, 작품들을 만들어낼 수 있을까, 어떤 관객 여러분들과 어떻게 소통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고민하는 그런 팀입니다. 우선 오랜만에 대면으로 관객 여러분들 만날 수 있어서 굉장히 행복했고요. 어, 야외였지만 어, 그래도 어, 함께 즐겨주시고 또 기뻐해 주시는 것 같아서 연주하는 저희도 내내 네, 행복했습니다. 마스크를 끼고 이렇게 만나는 음, 상황이라 조금 안타깝긴 했지만 그래도 어, 많은 분들이 즐겨주시고 어, 행복해 하시는 것 같아서 저희 연주하는 저희도 굉장히 즐겁고 행복하게 연주했습니다. 네, 저는 우선 우연히 이제 방과후 활동으로 가야금이라는 악기를 접했다가 그동안 내가 접했던 피아노라든지 서양 악기와는 정말 다른 매력을 지닌 악기구나라는 점에 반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러한 이제 우리 전통 악기에 대한 매력을 이 가야금을 통해서 느끼게 됐고, 그리고 굉장히 음, 저와 굉장히 잘 어울린다라는 <laughs> 생각을 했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까지 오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저는 어렸을 때 플룻을 좀 배우고 있었는데 그때 이제 대금을 알게 된 계기가 저희 사촌 분께서 거문고를 전공하고 있어서 그 고모님께서 저한테 플룻을 전공하는 것보다 우리 국악기인 대금을 전공해보는 게 어떻겠냐는 권유로 이제 국악중학교라는 학교에 알게 되어서 그때부터 관심을 갖고 공부해 오고 있습니다.
지금도 키가 그렇게 큰 게 아닌데 어렸을 때는 더 작았거든요. 그래서 저한테 어울리는 악기가 뭘까 이렇게 국악중학교를 가서 악기를 골라야 됐었는데 그때 이제 해금 선생님께서 저는 해금을 하라고 추천해 주셔서 시작한 게 여태까지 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어렸을 때 티비에서 장구를 치는 소년이 나왔는데 그걸 보고 저도 한번 해보고 싶다고 아버지께 말씀을 드려서 시작을 하게 됐고요. 지금 이 자리까지 오게 된 것 같습니다.
저희는 아버지가 트럼본을 전공하셨는데요. 신기하게 작은아버지랑 고모는 피리를 전공하세요. 그래가지고 이제 두 악기 중에 어떤 거를 배울까 고민하다가 피리를 배우게 된 게 지금의 이런 악기 연주자가 되었습니다.
어, 우선 저희가 지금 현재로는 연말 전에 이제 음반을 발매하려고 녹음 작업을 진행하고 있고요.
어, 그동안 이제 비대면으로 여러분들 많이 만났는데 이제는 슬슬 대면으로 좀 뜻깊은 시간들을 갖고자 네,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내년을 또 준비하기 위해서 다양하게 이제 어, 고민하고 회의하고 있습니다.